박장현의 청춘. 1부에도 이거와 같은 코너를 했었는데요. 1부에는 뭔가 제가 가수가 되고 배우가 되고 했던 저의 이야기를 좀 말씀드렸다면 2부는 이제 제가 그때 빼놨던 브로맨스를 좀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. 브로맨스 또 빼뜨릴 수가 없죠. 제 청춘의 브로맨스는 뭐라고 해야 되지? 정말 큰 열정이었어요. 제 젊음의 열정이 거의 다 쏟아져 있고 담겨 있다고 해도 말이 그에 맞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여러분 브로맨스에 대해서 혹시 뭐 생각나는 것들이 다들 있으시죠?
네.
있으시죠?
버스킹, 버스킹.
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게요. <laughs> 일단은 분위기를 조금 전환하면서 자, 그러면 저희 퀴즈를 뭔가 좀 해볼까요? 아, 네. 보여주세요. 브로맨스 활동 중 가장 인상 깊은 에피소드 top 3? 에피소드. 에피소드. 에피소드? <laughs> 1부에 제가 노래를 한 50곡을 불렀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목이 조금 이렇게 부어 있는데 <clears throat> 에피소드, 네, 좋아요. 그래서 1부 안 보신 분들 너무 아쉬울 거예요. 2부에는 한 곡도 없어요. 말만 하다가 끝날 거예요. 아, 편지는 아까 썼거든요. 네, top 3. 여러분들은 혹시 어떤 생각이 나세요? 저희 브로맨스 top 3라고 생각하면?
버스킹.
그쵸. 버스킹. 버스킹은 정말 저희가 데뷔를 하기 전에 홍대에서부터 좀 갈고 닦았던 버스킹의 그런 노하우들이 많이 있었죠. 기억 못해. 재밌었어요. 정말 가까이에서 사람들이랑 주고받고 하는 그런 게 그때는 정말 철모르게 열심히 살았네요. 하하하. 또 뭐 있나요? 콘서트. 그렇죠. 저희 브로맨스 콘서트. 사실 브로맨스로서 저희 콘서트를 하는 거는 되게 최근이 이제 처음이었어가지고 사실 뭐 저희가 행사로는 그래도 콘서트를 해봤었는데 저희 브로맨스 단독 콘서트를 그렇게 해본 거는 처음이었어요. 근데 그 자리가 이제 4명이 아니어가지고 참 마음이 아쉬웠고 그랬는데 브로맨스는 참 좋네요. 그리고 많이, 그래요, 맞아요. 재주가 많죠. 참 그래요. 브로맨스 저한테 참 소중한데 그렇습니다. 하나 더 뭐 더 있으신가요? 네?
축제, 한양대 축제.
아, 한양대 축제. 와우. 최근이네요. 정말 최근. 한양대 축제. 그쵸. 저희가 이제 마지막 이제 저희 스케줄이었었죠. 한양대 축제. 대학 축제를 옛날에는 정말 많이 했었어요. 그때는 진짜 저희 데뷔 초 때는 정말 저기 포항까지 막 저 지방 저 멀리까지 엄청 많이 다녔었거든요. 그때 다닐 때 진짜 저희 동생들이랑 둘이 다 같이 정말 차에서 별짓을 다 해본 것 같아요. 차를 하루에 10시간까지 타보셨어요? 왔다 갔다 타는 동안 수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까지 <laughs> 여기서 숙식과 모든 것이 다 가능한가? 아, 화장실은 가지 않았어요. 아무튼 되게 좋고 행복하고 추억이네요. 아, 넘어갈까요?
네.
아, 분위기 전환해야 되는데요. 큰일 났네. 자, 두 번째. 박장현의 브로맨스 추천곡 탑3.
오.
땡.
오나의 계절.
3번부터 맞춰볼까요? 3번?
오나의 계절.
3번.
여자 사람 친구.
저희가 노래가 많아요. 제가 3번으로 꼽은 거는 회색노입니다.
아.
이 노래가 되게 생각보다 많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, 이 노래를.
오랜만. 좋아요.
저도 좀 의외였어요.
왜?
이 노래가 그렇게 인기가 있을 줄 잘 몰랐어요.
아.
의외였어요, 좀. 3박자 노래여가지고 3박자 노래는 조금 어렵다는 편견이 있잖아요. 아, 너무 어려운 단어를 쓰고 있나요, 제가?
네.
네.
전문학적인.
<laughs>
아무튼 그렇고, 자, 두 번째는 뭘까요? 저 힌트를 드릴게요. 핑크수트.
아! 여사친.
여사친.
다신 입고 싶지 않습니다.
왜요?
입어줘.
이바자.
입어줘.
한 번만.
이쁘다면 한 번은 입어볼 만해요. 아, 근데 그때 그 핑크수트는요, 아니 그 어디 해외에 되게 어디 흑인 그 팝스타의 뭔가 그런 소울이 많이 담겼는지 어깨에 뽕이 그냥 이만큼 들어가가지고 와우. 그리고 그런 핑크 색깔을 어디서 구했는지 어딜 가도 그 핑크색은 죽지 않아요. 어떤 조명을 받아도 죽지 않아요.
<laughs> 평광.
참 신기했었어요. 그 핑크색을 입고 저희가 행사를 할 때는 행사가 되게 뜨거웠어요. 입장부터 뜨거웠어요. 정말 그때는 저희가 신인이어가지고 정말 아예 생 이렇게 전혀 알아볼 수가 없는 그런 친구였잖아요. 진짜 그 얘는 뭐지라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. 앞자리에서. <laughs> 다 들려. 다 들린다고. 추억이네요. 자, 1번은 뭘까요?
꽃. 안녕.
본 사람. 뒤에 있는 거 다 본 사람.
안 봤어요.
<laughs> 이실직고 하시네요. 네, top 1은 꽃이에요.
어.
이 꽃이라는 노래는 뭐라고 해야 되지? 꽃을 부르는 순간 이 공기가 바뀌어요. 분위기가 싹 잡혀요. 신기해요. 노래의 힘이라는 게 되게 그 로맨틱한 그런 순간으로 싹 변하는 것 같아요. 꽃이라는 노래를 그래서 되게 좋아합니다. 그리고 가사말이 참 이쁘잖아요. 누군가한테 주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 저 노래에 다 담겨 있을 것 같아요.
No.
저의 첫 번째 top 1은 꽃이었습니다. 네.
오.